13명의 애널리스트가 분석했습니다. 1년 후 타겟 프라이스 489 주고 있네요. 208% 더 오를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BLOX의 가장 작은 비중으로 편성되어 있는 MSTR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많이 내려가지고 지금 비중이 가장 작아졌어요. 재무제표 잠깐 보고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14명의 형님들이 분석했습니다. Strong buy 해라. Low target이 지금 44% 더 높아요. 229. Average target 486 주고 있고 206%. High target은 705, 344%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1년 후에요. 이 매출은 뭐 큰 의미 없고 25년도에 EPS 흑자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 27이에요. 26, 27 해가지고 계속해서 흑자 예상하고 있는데 26년도에 아마 3.57, 27년도에 13.89, 27년도 그래도 괜찮네요. 시가총액은 현재 45 billion이고요. 직원은 1534명. PBR로 따졌을 때 0.87, 엄청 저평가라고 해요. 현재 PER이 7.38, 엄청 저평가죠. 나중에 향후 예상되는 PER 44라고 합니다. 내부자들은 한 7% 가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0.39% 샀네요. 기관들은 51% 가지고 있고요. 주식이 계속 발행되니까 주가는 좀 희석될 수 있다. 너무 많이 발행한다. 최근 들어가지고 대표이사가 1100주 샀는데요. 큰 의미 없습니다. 심플리로 보면요. 수익은 매년 36%씩 증가할 거로 보인다. 올해부터는 흑자 전환한다. 동종업계 대비 좋은 가치로 거래된다. 이 동종 기업으로 봤을 때는요. 현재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laughs> 가장 싸게 거래된다고 합니다. PE 같은 경우 5.9, 처참합니다. 지금 가장 밑에 있어요. 현재 위치 여기 1년 후에 타겟 프라이스 13명이 분석했는데 489 주고 있고 208% 더 오를 수 있다고 해요. 매출 성장은 뭐 없어요. 0.6%. 비트코인은 사가지고 계속 모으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익 성장률은 36%, EPS 성장은 16% 이렇게 된다고 해요. 현재 위치 여기에서부터 오, 매출은 뭐 이게 이제 비트코인 상승하는 거 반영한 거겠죠. EPS 현재 위치 여기서부터 이렇게 26년도에는 증가율 없다가 27년도에는 좀 늘어나고 지금 현금을 한 3조 가지고 있대요. 근데 반영이 안 됐네요. 부채 같은 경우는 8 billion 있다고 하고 부채 같은 경우는 제대로 상환되지 않는다. 이자 지급은 잘 충당되고 있다고 합니다. 회사 내부자들은 조금 팔았고 의미 없고 이거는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늘렸어요. 8.7% 1번 선수, 3번 선수가 7.2%, 여기 3.3%, 9.2%, 뱅가드, 블랙락, 스테이트 스트리트 다 늘렸네요. 여기는 직원 수는 뭐 계속 뭐 왔다 갔다 하고 현재 상태는 좀 줄어 있는 상태네요. 차트로 오면요. 현재 주봉입니다. 현재 위치 여기에요. 주봉상 지금 200일선까지 다 내려왔어요. 지금 고점 대비 70% 빠져 있습니다. 추세로 봤을 때는 여기 상단 상단 연결한 선, 여기 이제 하단이 여기에 있는데, 야, 여기까지 빠질까요? 비트코인 진짜 폭망하면 빠질 수 있지 뭐. 여기까지 빠지면 이제 죽었다 봐야죠. 최악의 상황 되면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여기가 한 70불대 됩니다. 근데 지금 선수들 같은 경우는 1년 후에 여기까지 지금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위치가 480억 원에서 705까지 지금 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이 먹으면 한 200%에서 300% 정도 먹을 수 있는 그런 위치예요. 이 애널리스트 목표가까지 간다고 하면 대박 나는 겁니다. 지금 뭐 일봉은 볼 필요 없고 주봉의 보조지표 보면 이게 whale pump detector에서 고래들이 지금 매집하고 있는 신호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고요. 완전히 보조지표, stochastic 보조지표 완전히 물, 물, 물. 주봉상 완전히 뭐 저점이에요. MACD 같은 경우요. 지금 올라간 만큼 다 빠졌죠. 그래서 지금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그렇다는 얘기는 지금 말리고 있다는 얘기는 얼추 바닥을 좀 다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1월 15일 날 MSCI 지표에서 제외되면은 폭락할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제외되지 않는다 그러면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주봉상에 하락 divergence 나오고 여기 상승 divergence 나와 있어요. 어쩌면 바닥일 수도 있고, 일봉상에도 지금 상승 divergence 세게 떠 있어요. RSI까지 들어가 있는 divergence. 제발 제발 여기서 지금 바닥이 잡혀가지고 올라가길 희망해 보겠습니다.